한 주간의 따끈따끈한 소식을 전하는 핫 이슈를 찾아서 오늘도 저희가 두 가지 소식을 준비했죠.
네, 도덕초 관련된 임오경 의원의 스탠스 논란과 개학을 앞두고 동초, 도덕초, 통학로 점검 소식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먼저 도덕초 관련된 임오경 의원의 스탠스 논란입니다.
도덕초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전반적인 걸 한번 짚어볼게요.
네.
어, 도덕초는 그 기부 체납 방식으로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기부 체납 방식이 재개발, 재건축 현장에서 공공기관을, 그죠?
네.
무상으로 지자체에 제공을 함으로써 건폐율이나 용적률 서로 뭐 윈윈하는 그런 방식인데, 지금 이제 도덕초가 기부 체납 방식으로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감독 기관이 사실은 좀 모호한 편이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시청이나 그 교육청에서 관리감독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죠?
네.
여기 공사 주체인 조합에서 시공사를 선정을 해서 그렇게 이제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개교를 하기로 그렇게 공사를 시작을 했지만 올 삼월에도 개교가 안 됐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 사월에 이제 개교가 예정인데, 그로 인해서 이제 학생들이, 그죠, 많은 피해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 전반적인 도덕초의 핵심인데, 그 도덕초가 이렇게 공사가 지연이 된 이유는 사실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죠? 막상 땅을 파보니 폐기물이 있고, 그 폐기물에 대해서 처리 비용을 누가 낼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건설 현장에서 또 노조와 갈등이 또 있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안타까운 인명사고가 있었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복합적인 부분으로 해서 공사가 이렇게 지연이 됐는데, 저희가 문제를 삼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에요. 공사가 이제 계속 지연이 되니까 학부모들이 많은 건의도 하고 민원을 제기를 했겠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임오경 그 사무실에서 간담회를 칠월 십사일 날 가졌어요. 그 자리에서 시청 관계자, 교육청 관계자, 조합 관계자, 그 다음에 민주당 시도의원들, 임오경 의원들이 모여서 그렇게 여러 가지 간담회를 했는데, 앞에서 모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교육청하고 시청이 관리감독 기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거기 약간 좀 쇼맨십이 있었죠. 그죠? 교육청 관계자를 막 어, 일방적으로 매도를 하고 마치 공사가 지연이 되는 게 공무원들의 잘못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마치 구원투수로 등장을 하신 분이 임오경 의원이죠. 그죠? 그래서 임오경 의원이 여러 얘기를 하고 공사가 내년 삼월에 마무리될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티에프팀까지 구성을 해라 라고 한 부분들, 이 부분은 저는 인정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괜찮아요. 근데 문제의 핵심은 뭐냐? 그 이후에 임오경 의원의 스탠스가 어땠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지점에서 임오경 의원이 억울함을 피력할 수는 있어요.
네.
저는 이해는 되는데, 근데 이거 관리 책임도 임오경 의원이 져야 되니까, 제가 그 임오경 의원의 그 비서관, 그리고 이 부분을 주도했던 그 시의장과 저희가 통화를 해보고 또 얘기를 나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나눴더니 공통된 얘기가 그거였죠. 처음에 티에프팀 회의를, 그죠, 두 번 참석했는데 정치인은 빠져라 라고 해서 빠졌다.
네. 네.
그 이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도 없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내부적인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임오경, 그죠? 이 사무국에서 임오경 의원한테 지속적으로 우리 티에프팀을 구성을 해서 지속적으로 스킨십을 하고 있고 관계를 맺고 있고 의견을 청취를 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계속 보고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임오경 의원이 그렇게 계속 스킨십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억울할 수 있으나 드러난 부분은 아무것도 한 게 없고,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사실은 우리가 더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본인이 그렇게 시켰다고 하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 그럼 이거 시켰다고 하는 부분도 사실은 이건 입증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문제 삼았던 가장 큰 부분은 칠월 십사일 이후에 어떤 임오경 의원의 스탠스, 적극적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의 핵심은 뭐냐면, 공사장에서 안타까운 이거 인명사고가 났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삼월 개교가 힘들다라고 하는 부분은 또 물리적으로 충분히 예측 가능한 일인데, 그 이후에 뭐 시민들, 특히나 학부모들을 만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담회를 한번 더 하고 본인이 책임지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사월 달에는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학교와 논의 중인데 광명중학교로 한 달 동안 배정이 돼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미리 좀 설명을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이제 비판 지점이고, 그래서 뭐 일부 학부모들은 학교가 가까워서 광명중학교 가는 부분을 찬성하는 부모도 있는데, 또 일부 학부모는 초등학교 일 학년, 또 저학년들, 고학년들도 마찬가지고 중학생들과 등교 시간이 겹치고 그 공간에서 또 수업을 들어야 되는, 그죠?
네.
화장실이나 뭐, 그죠? 그런 부분들은 사실 같은 공간에서 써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참 불안하다. 그래서 일부 학부모님들의 얘기들을 제가 취합을 해보면, 아니 어떻게 그렇게 책임을 지겠다고 하셨던 분이 그 이후에 간담회라든지 아니면 학부모들과의 만남 이런 자리를 한 번도 갖지 않냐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어떤 토로, 불만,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한 부분이고, 어쨌든 저는 재선, 그죠? 임오경 의원이 내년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지금 뭐 이런 부자진 시스템으로는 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비판 지점은 임오경 의원이 억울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뭐 충분히 저도 인정을 하고, 하지만 본인이 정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업무 지시라든지 그리고 본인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소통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소통 통로에 대한 방식, 그건 본인이 선택하는 거고 본인이 통찰력을 갖고, 그죠? 그리고 본인이 판단하는 부분이니까 그에 대한 책임은 저는 임오경 의원이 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두 번째 소식이죠. 그죠?
네. 두 번째 소식은 개학을 앞두고 광명동초 도덕초 통학로 점검 소식입니다.
음, 음,
저희가 지난 십육 일에 광명동 초등학교 통학로의 문제점에 대해서 보도를 했었는데요.
그죠. 어.
공사 가림막이 허술하고 이 대형 차량이 동초 복합시설 공사로 계속 왔다 갔다 해서 학생들이 학기 중에 통학로를 다닐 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취지로 저희가 기사를 작성을 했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저희가 광명교육청하고, 그죠? 그 시청, 그 다음에 녹색어머니 이렇게 저희 이렇게 해서 같이 동행 취재를 했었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먼저 동초 통학로를 점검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광명동초 통학로부터 먼저 점검을 했었는데요. 철제 가림막이 저희가 틈이 생겨서 어, 학생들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위험을 저희가 제기를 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보수 조치가 이루어졌고, 또 오알 구역에 있었던 항공마대로 이루어진 가림막은 아직 철거 단계이기 때문에 철거가 지금 끝나는 즉시 철제 가림막으로 교체를 할 예정이라고 시청 관계자가 설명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학기 중에 등하교 시간에 안전요원 팔십여 명을 배치를 해서 공사 차량이 드나드는 위험을 좀 방지를 하고, 등하교 이외 시간에는 신호수를 배치해서 안전사고를 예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처음 계획은 동초 통학로를 점검할 계획은 없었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도덕초 통학로 주변만 점검할 계획이었는데 이제 기사가 나가고, 그렇죠?
네.
동초 통학로까지 같이 점검을 하겠다 해서 동초 통학로 점검을 한 부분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이제 처음에 계획했던 것보다 더 촘촘하게, 그죠?
네.
안전관리가 이제 이루어지는 걸로 들어서 참 고무적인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도덕초 또 통행로를 저희가 점검을 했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도덕초는 건물이 오는 사월에 완공되어서 학생들이 이제 생활을 할 예정인데요.
음.
도덕초 건물이 현재 지금 재건축 중인 철산 팔 구단지 아파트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문제는 그 도덕초 정문이 아파트 공사 현장 출입구랑 붙어 있어서 학생들의 안전사고 우려가 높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도덕초 전입학 예정 학생들의 학부모들이 교육청 등을 찾아가서 안양천로변에 위치한 곳에 출입문 설치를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청과 교육지원청은 안양천로변에 임시후문을 설치하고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임시후문 주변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한 명을 제외한 이백십여 명의 도덕초 전입학 예정 학생들이 철산역 롯데캐슬 에스케이뷰 클래스티지 입주민입니다. 그래서 등하교 시간에 통학버스를 운영해서 학생들의 안전사고를 막겠다고 어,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육지원청이 등하교 시간에 통학버스 운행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라고 한 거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저희가 통학로를 한번 다녀왔는데 멀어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어, 너무 멀어. 그냥 일반 성인들이 걷기에도 상당히 좀, 그죠? 먼 거리고, 그리고 또 대로변이고 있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위험하고, 아이들이 대부분 다 통학버스를 이용을 해서 등하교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은 또 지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리고 저희가 여기 공사 현장을 갔는데 뭐 조금 우려스러운 점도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 학교 정문과 지하 주차장이 너무 인접해 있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들 우려스러운 점은 있는데, 뭐 회전 교차로 뭐 형태로 만들어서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 공사 관계자가 말씀을 하시던데 완공이 돼봐야 알겠죠, 그죠?
네. 네.
완공이 돼서 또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되면 또 다른 또 안전조치를 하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저희가 이제 통학로 점검을 하고 와서 훨씬 더 좀 마음이 좀 가벼워졌어요.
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주변에 지금 재개발 재건축 현장이 두 곳인데 이 두 곳에 그죠, 통학로 부분들, 나머지는 아직 뭐 학교가 이제 건립 중에 있지 않기 때문에 통학로하고는 무관하고, 이 두 곳이 지금 아이들 통학로와 밀접하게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녀왔는데 개선 대책이 저희가 봤을 때도 충분히 납득, 그죠?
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대책이어서 안심하고 그 학생들을 학교에 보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저희가 우리 정 기자하고 두 번째 방송을 했는데 첫 번째 방송보다는 훨씬 더 세련되게 <laughs> 잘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다음 주에도 또 따끈따끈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